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시대든 시대가 혼탁하면 비밀 종교 결사가 판을 치기 마련이죠. 그런데 중국사에서는 과연 대륙의 스케일답게 비밀 종교 결사에서 국가 전체를 뒤흔들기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청나라 말기, 청일전쟁 이후 청나라 몰락의 단초를 제공한 의화단 운동입니다. 의화단 운동 이전 청나라의 상황을 짧게 설명드리자면 천팔백구십오 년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패배한 후 황제 광서제가 캉유웨이, 량치차오와 함께 변법자강운동이라는 개혁을 시도하다가 서태후의 무술정변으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서태후는 본인을 제거하려 했던 광서제를 유폐시킨 후 폐위하려 했으나 서양 공사관 측에서 황제의 폐위는 인정할 수 없다며 강하게 반대해 서태후는 서양 세력에 대한 반감이 쌓여가고 있었죠. 의화단은 백련교라는 중국 비밀 종교단체의 분파에서 빠져나와 내려오던 종교단체였죠. 원래 의화단의 명칭은 의화문이었고 백련교 분파 중 팔괘교가 매화권, 신권, 대도회 등의 도술을 부린다는 무술단체와 결합하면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의화문에서는 종교 교리 공부는 물론이고 권봉과 무술을 익혀 축지법, 하늘을 나는 법, 칼을 맞고도 쓰러지지 않는 법 등을 훈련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주 근거지는 산둥성 부근이었습니다. 아편전쟁 이후 중국이 문호를 개방하고 여러 근대화 정책들이 추진되다가 청푸전쟁의 패전, 청일전쟁의 패전, 변법 자강운동 등 워낙 격변적인 일들이 일어나면서 사회가 어지러워지자 비밀 종교 결사들이 기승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의화문은 계속 정체를 숨겼지만 점차 정치적인 색채를 띠기 시작하더니 천팔백구십팔 년 명칭을 의화단으로 바꾸고 조직을 당당하게 공개합니다. 의화단의 위세는 산둥성을 덮었고 더 나아가 인근의 직례성, 하남성까지 삽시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던 것이 일단 중국 북부는 남부에 비해서 훨씬 보수적이었습니다. 남부는 그나마 개방 항구 도시들이 있어 근대화나 서양 세력에 대해 관대한 데 비해 오랫동안 중국의 행정도시 역할을 해오던 북부는 중화 사상이 심하게 젖어 있어서 유독 서양 세력에 대해 배타적이었습니다. 설상가상 천팔백구십팔 년 당시 산둥성, 직례성, 하남성 근방에 자연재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서 민심은 어지러워질 대로 어지러워졌고 백성들이 의지할 만한 곳이라곤 비현실적인 꿈을 꾸게 해주는 종교단체밖에 없었죠. 이런 총체적 난국 속에서 의화단은 민간인들 사이에서 빠른 속도로 지지를 받았죠. 농민, 선원, 어민, 철도 노동자, 소상인, 수공업자 등 주로 노동자 계층들이 참여를 했고 성별은 거의 오 대 오였다고 합니다. 여성으로만 조직된 부대도 있었죠. 나이대는 대부분 이십 대였고 일부가 십 대였으며 삼십 대부터는 거의 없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의화단의 전신은 백련교로 원래는 청나라라는 만주족의 정권을 부정하는 데서 시작을 했고 의화단도 같은 맥락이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구십팔 년에서 천구백 년 사이 의화단이 스스로를 공개화하고 빠르게 교세를 확장시키는 과정에서 의화단은 만주족을 적으로 두지 않고 서양 세력들을 적으로 두면서 부청멸양, 즉 청나라를 부흥시켜 서양 세력을 멸하자는 구호가 새롭게 부상했고 청나라 황실이나 조정도 조금씩 의화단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그들을 품기 시작했죠. 천팔백구십팔 년 삼월 의화단의 주요 간부 중 한 명이었던 주홍 등은 산둥성 내에서 무려 팔백 군데에 이르러 지부를 두고는 무술을 가르치고 전파해갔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의화문은 의화단으로 명칭을 공식적으로 개칭하고 조삼다 염서근 등이 본격적인 부청 멸향의 기치 아래 반기독교, 반서양운동을 전개했습니다. 말이 좋아 운동이지 실제로는 서양인들을 무조건적으로 살해하고 교회를 파괴하고 서양의 침투를 자체의 힘으로 막아내자는 테러에 가까운 통제되지 않은 극단적 폭력이었습니다. 청나라 조정에서는 산둥성에서 일어나는 이 의화단 운동에 대해 갑론을박이 이어졌죠. 완전히 진압해야 한다는 쪽과 오히려 정부 측으로 끌어들여서 잘 활용해 서양 세력들과 싸울 군대로 만들어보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서태후는 점점 후자 쪽으로 쏠렸습니다. 산동 순무로 육현이 부임했는데 육현이 극단적 의화단 운동에 대해 별다른 조처를 취하지 않자 유럽과 미국의 공사관들이 청나라 정부에게 강력하게 항의했고 열강들의 압력을 못 이긴 청나라 정부는 육현 대신 원세개로 교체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새로 부임한 원세개는 서양 열강들이 원했던 만큼 아주 강력하게 의화단 운동을 진압했습니다. 그러나 원세개의 강경 진압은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원세개의 토벌 작업으로 인해 의화단이 더 이상 산동성에서 활약을 할 수 없게 되자 의화단이 산동성을 나와 주변 지역으로 퍼지고 말았죠. 산동성 너머 직례성과 하남성으로 퍼졌고 이들의 수위는 점점 강해졌습니다. 천구백 년 사월 의화단이 수도였던 베이징에도 진출하였으며 유월이 되면 그 규모가 십만 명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의화단 운동의 반외세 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지자 순식간에 중국 각지에서 의화단 운동에 호응하며 반서양 움직임의 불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의화단 소속이 아니더라도 의화단을 지지하며 의화단 운동을 따라하는 강경 테러들이 곳곳에서 일어났던 거죠. 천구백 년 의화단 운동이 일어났던 지역들, 당연히 서양 세력들이 가만히 있을 리 만무했지만 정작 청나라 정부는 의화단 운동을 진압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불안에 빠진 외국 공사관들은 다같이 모여 천구백오 년 오월 삼십일 청나라 정부에 의화단 운동을 진압할 것을 요구했고 공사관 보호를 목적으로 외국의 군대가 베이징에 주둔하는 것을 요청했습니다. 말이 요청이지 사실상 협박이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과 유월 이일에 걸쳐 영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미국, 일본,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팔 개국의 군대 사백여 명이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사백여 명의 병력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영국 공사관의 제안에 따라 유월 십일 대규모 군대를 동원해 연합군을 조직하자는 말에 팔 개국의 공사관들은 모두 동조했습니다. 유월 십칠일 팔 개국 연합군 이천여 명이 텐진의 대고포대에 상륙했습니다. 그러나 미리 주둔하고 있던 의화단은 막 도착한 서양 세력들을 선제 공격하기도 하죠. 서태후는 이 분란 상황에 기름을 붓습니다. 애당초 서양 세력에 강한 불만을 품고 있던 서태후는 이번 기회를 통해 의화단을 무기삼아 서양 세력과 투쟁하겠다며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심지어 정규 관군까지 투입시켜 의화단의 병력을 증대시켜 주었죠. 이제 의화단 운동은 더 이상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극단적 테러가 아니라 국가 간의 소규모 전쟁으로까지 퍼지게 된 겁니다. 서태후의 지시로 유월 이십일일 의화단은 베이징의 외국 공사관들을 습격해 포위했습니다. 당시 서태후의 신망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알 수가 있는데 서태후가 유월 이십일 청나라는 의화단과 연합해 서양 세력들과 싸울 것이라며 전국의 지방 세력들도 이에 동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물론 의화단 세력이 중심을 잡고 있는 지역과 유독 서양 세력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던 북부 지역에서는 좀 호응하기는 했으나 다소 서양 세력에 대해 별 불만을 품고 있지 않던 남쪽 지대에서는 호응이 미미했습니다. 미미한 수준이 아니라 사이비 종교단체와 손을 잡으려는 서태후 그리고 무능한 청나라 조정에 불만을 품고 있던 몇몇 지방 순무들은 되려 의화단 진압운동에 군사를 보태며 관할 지역 내 서양 공사관이나 외국인 마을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장지동, 유곤일, 성선회, 여연원 등 한때 이홍장 밑에서 양무운동을 주도하던 지방 순무들은 다같이 연합해서 서태후에게 반기를 들기로 하는데, 이 연합한 지역들이 주로 동남쪽에 몰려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동남자보 혹은 동남호보라고 한답니다. 동남호보 연합에 대해 이홍장도 개인적으로 응원의 표시를 보냈고 서태후 등의 보수파 청나라 조정을 강하게 비난하면서 당장 의화단을 진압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서양에서도 칠월까지 계속 증원군을 보냈고 영국 해군사령관 시모어 중장의 지휘 아래 팔 개국 연합군이 조직되었습니다. 줄여서 팔련군이라고도 합니다. 아무리 스스로의 도술에 도취되어 있는 의화단 병력들이어도 이 십 대에서 이십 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정식 군인도 아닌 사람들이 신식 무기로 무장한 서양의 정규 군인들을 상대로 싸우기가 힘들었습니다. 청나라 관군 병력도 청일전쟁 이후 유명무실했고요. 칠월 십사일 팔련군은 텐진을 장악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이 되면 팔련군의 규모가 일만여 명이 되었고 칠월 말에는 삼만 사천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팔련군 내에서도 이해관계가 다른 여덟 개국이 모이다 보니까 뭐 작은 마찰이 있었고 진군이 다소 늦어졌지만 팔월 십사일 베이징에 도착해 의화단 세력을 소탕하고 포위되어 있던 각국의 공사관들을 풀어주었습니다. 팔련군은 베이징 점령 후 의화단에 대한 대대적인 토벌전이 전개되었고 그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민간인들이 처형되었습니다. 한편 팔월 십사일 베이징 점령 직전 서태후는 황제 광서제를 데리고 급하게 시안으로 도망쳤습니다. 베이징에는 경친왕 혁광만 남겨두고 말이죠. 서태후는 혁광에게 알아서 서양 세력들을 잘 달래 이 협상을 통해 상황을 마무리 지으라는 무책임한 말만 해놓고 도망간 겁니다. 경친왕 혁광은 서양 세력들을 상대로 협상을 주도할 깜냥이 되질 않았습니다. 이 외교 전문가가 청나라에 한 명 있었죠. 바로 이홍장이었습니다. 이홍장은 청일전쟁 패전 후 상하이에 내려와 있었는데 청나라 정부는 상하이에 있던 이홍장에게 전권을 부여하며 베이징으로 와서 사태를 수습하라는 임무를 줍니다. 시월 십일 이홍장이 베이징에 도착합니다. 서태후를 비롯한 청나라 황실의 죄를 묻지 않겠다는 조건 하에 팔 개월이나 진행되었던 협상은 천구백일 년 구월 칠일 체결되었습니다. 이 조약이 신축조약이며 베이징 의정서라고도 불립니다. 총 열두 개의 조목과 열아홉 개의 부록 조항이 있는데 주요 내용으로는 전쟁 배상금 사억 오천만 냥 삼십 년 분할 상환, 텐진의 대고포대 철거, 의화단을 비롯해 반서양 반크리스트교 결사, 강경처벌, 총리사무하문의 외무부 개칭, 베이징 외국 군대 주둔 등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팔 개국 각 국가별로 또 따로 통상조약을 체결하기도 했답니다. 의화단이라는 종교 자체는 없어지지 않고 계속 백련교 안에서 비밀 종교로 이어지다가 오늘날 파룬궁, 흑사회 등으로 이어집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서부터 천구백일 년까지 진행됐던 의화단 운동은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 이후 중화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누적되어 왔던 서양인들에 대한 중국인들의 불만과 분노가 일시적으로 폭발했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의화단이라는 사이비 종교가 반서양 운동을 전국적으로 주도하기에는 적절하지 못한 매체였기 때문에 아무리 반서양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의화단에 호응하지 않았던 지방들도 상당히 많았죠. 그런데 이런 단체를 이용하려 했던 서태후도 미련하기 그지없었고 서태후는 자기 화를 못 이겨 수습도 못할 사건을 벌려놓은 거였죠. 중국 근대사 전공의 신승하 교수는 의화단 운동의 실패 원인에 대해 첫째, 의화단의 조직이 미약하고 무기도 보잘것없던 것에 반해 서양의 근대화 무기들은 막강했다는 점, 둘째, 의화단은 열강들을 분열시키지 못하고 되려 그들을 연합하게 했다는 점, 셋째, 의화단엔 뚜렷한 정치의식이 부재해 있었다는 점, 넷째, 종교적 미신이 결코 과학적 혁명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그렇지만 의화단 운동은 청나라 정부가 정신 차리고 다시 근대화 개혁을 단행하는 촉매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